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본격적인 추석 명절이 시작되었네요. 이미 가족들과 함께 이야기꽃을 피우고 계신 분도 계실 테고, 자녀들을 기다리는 분, 또 고향으로 가는 차 안에서 임영웅님 노래 들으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습니다. 한편 멀리 떨어져 있거나 회사 사정 등 여러가지 이유로 명절에 가족들을 만나지 못하는 팬들도 계실 수 있는데, 아쉬운 마음 조금이나마 임영웅님의 노래 들으시면서 위로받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특히 올 추석은 임영웅님의 미우새 출연을 포함해서 다양한 예능 출연 소식, 그리고 신곡 소식이 전해져 더욱더 풍요롭고 풍성할 것 같은데요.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본격적인 추석 연휴 첫날을 맞아 임영웅님과 관련된 다양한 칼럼 소식 전해드리고, 그 밖에 임영웅님 신곡 티저 사진에 있는 꽃들을 테라포밍이라는 새로운 개념으로 설명해 보려고 하니 우리 별빛님들 재미있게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티엠에이 신곡 무대 관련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의 신곡 티저 영상이 공개되며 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팬들은 임영웅님의 신곡이 발매된 이후 처음으로 무대 공연을 통해서 신곡을 만날 수 있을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팬앤스타 티엠에이 시상식이 진행되는 날은 임영웅님이 신곡을 발매하는 시월 구일 바로 다음 날이어서 임영웅님이 신곡 발표 후 최초로 신곡에 대한 무대를 라이브로 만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는 상황이죠. 실제로 임영웅님의 신곡 발매 일정이 공개되기 전까지만 해도 이번 티엠에이 시상식에서 임영웅님은 모래알갱이나 런던보이, 폴라로이드 등의 기존 곡의 무대를 예상하는 팬들이 많았는데요. 하지만 이번에 새롭게 신곡의 최종 발매일을 확정함으로써 티엠에이 시상식에서 임영웅님이 신곡을 선보이지 않을까 기대된다며 팬들의 관심이 더욱더 커져가고 있는 중입니다. 한편 임영웅님은 지난해 십일월 십오일 더블 싱글 앨범 폴라로이드와 런던보이를 발매했었는데 약 열흘 뒤인 십일월 이십육일에 진행한 멜론 뮤직 어워즈 엠엠에이 시상식에서 런던보이와 폴라로이드의 최초 무대를 꾸며주었죠. 특히 마지막 곡은 다시 만날 수 있을까를 선곡하며 무려 세 곡의 무대를 시상식에서 보여주었는데, 이번 임영웅님의 티엠에이 시상식 역시 신곡을 포함해 다양한 곡들을 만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어서 더욱 시상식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편 티엠에이 시상식을 주관하는 더 팩트 측은 임영웅님의 신곡 소식을 보도하며 마지막에 의미 있는 내용을 기사로 전했는데요. 임영웅님의 새 싱글은 시월 구일 오후 여섯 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서 공개된다며, 이후 임영웅님은 시월 십일 인천 남동체육관에서 진행하는 이천이십삼 더 팩트 뮤직 어워즈에 참석해 퍼포먼스를 펼칠 예정이라고 전하면서 신곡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더 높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는 가을 가요계를 달굴 투톱 남자 솔로 관련 소식입니다. 한 언론사는 비티에스 정국부터 임영웅 온다, 가을 가요계 달굴 투톱 남자 솔로라는 제목의 기사를 전했는데요. 가요계의 막강한 남자 솔로 아티스트 두 명이 컴백을 알리며 가요계가 뜨겁게 달아오를 예정이라고 전했네요. 실제로 비티에스 멤버인 정국은 내일 이십구일 오후 한 시 신곡 쓰리디를 발매하는데 지난 칠월에 첫 솔로곡인 세븐을 발표한 지 약 이 개월 만으로 그야말로 초고속 컴백을 예고해서 전세계 아미들을 기대하게 만들었다며 정국은 세븐으로 빌보드 핫백 차트 일 위에 오르는 등 솔로 아티스트로서의 독보적인 영향력을 입증했기에 이번 컴백은 더더욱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이와 함께 임영웅의 컴백 소식도 비중있게 다루었는데요. 임영웅님은 시월 구일 디지털 싱글을 발매한다며 지난 유월 모래알갱이를 발표한 이후 사 개월 만에 컴백이라면서 지난 이십육일 공개된 티저 이미지에는 아름다운 꽃이 담겨 어떤 곡을 들고 올지 궁금증을 안겼다고 전했고, 또한 티저 영상에서는 임영웅님의 신비로운 사운드 속 어딘가에 누워있다가 눈을 번쩍 뜬 모습이 담겨 더욱더 기대감을 올렸다면서 아주 살짝 공개된 음악과 영상의 분위기만으로도 임영웅님의 변신을 기대하게 해주어 설렘지수를 높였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임영웅님은 새 앨범 발표 이후 전국 투어 콘서트도 개최될 예정이라며 앞으로도 놀라운 행보를 보여줄 것이라고 전했는데요. 그러면서 가요계는 대한민국 투탑 비티에스 멤버 정국과 임영웅님이 동시간대 앨범 발매가 아주 특별하다면서 두 사람이 보여줄 선의의 경쟁도 기대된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뉴스는 테라포밍 소식입니다. 혹시 우리 별빛님들은 테라포밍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에스에프 영화에서 많이 언급되는 말인데 지구가 아닌 다른 우주 행성에서 사람들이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결국 산소가 없는 곳을 산소로 가득 채워서 사람들이 숨 쉴 수 있게 해주고 물을 만들고 농사를 짓게 해서 식량을 얻는 것이죠. 최근에는 미국의 유명한 기업인 테슬라의 대표인 일론 머스크가 화성을 지구처럼 테라포밍해서 지구인들을 화성으로 이주하겠다는 포부를 밝히기도 했었습니다. 실제로 우주를 사랑하는 임영웅님은 이러한 테라포밍에 대해 잘 알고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과거 유튜브에서 마션 아닌 임션이라는 혼자 놀기 비하인드 영상을 올렸는데 당시 임영웅님은 우주복을 입은 모습을 공개했었죠. 이때 언급됐던 마션이라는 영화에서는 홀로 고립된 주인공이 화성에서 감자 농사를 지으면서 구조를 기다린다는 내용이었는데요. 결국 이번에 임영웅님이 티저 사진으로 공개했던 꽃사진은 해당 영화에서 본 것을 참고해서 화성에서의 테라포밍을 상징하지 않았을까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꽃사진 좌측 상단 부분에 숫자로 암호처럼 do or die라는 죽기 살기로 삶을 위해 노력했다는 영화 주인공이 했을 법한 메시지를 숨겨놓은 것을 보면 이렇게 지구가 아닌 곳에서 열심히 노력해 테라포밍을 통해 좋은 환경으로 바꾼다는 열정을 담아낸 것이라는 생각을 해봤고, 이는 결국 임영웅님이 열심히 준비한 신곡 음악을 상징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국 임영웅님이 티저 영상에서 보여준 것처럼 우주선이나 연구실에서 잠에서 깬 임영웅님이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영상과도 일맥상통하게 되는 것 같은데, 이 모든 것이 제 머릿속의 상상력으로 생각한 것이니 우리 별빛님들 참고만 하시고 재미로 테라포밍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뉴스는 마이리틀 히어로 방송 소식입니다. 우리 별빛님들 오늘 오후 한 시에 방송된 마이리틀 히어로 재방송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케이비에스 라이프에서는 추석 황금 연휴를 맞이해서 마이리틀 히어로 시청 인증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참여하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활공단을 전하고 있다는 소식이었죠. 실제로 마이리틀 히어로의 방송 시간은 오늘 구월 이십팔일을 포함해 시월 이일까지 연속으로 오후 한 시에 방송되는데요. 임영웅님의 마이리틀 히어로의 감동을 다시 한번 느끼고 싶은 분들은 오늘부터 시작된 마이리틀 히어로 재방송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편 방송을 보실 수 있는 채널은 스카이라이프는 백십육 번, 에스케이 브로드밴드가 이백오십삼 번, 엘지 유플러스는 백팔십사 번, 그리고 케이티 지니티비는 백오십팔 번이니 채널들 참고하신 후에 우리 별빛님들 방송 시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케이비에스 N 홈페이지에는 지역 케이블 방송사의 채널 번호도 확인할 수 있으니 미리미리 확인하셔서 추석 한가위에 임영웅님을 마이리틀 히어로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한편 시청 인증 이벤트는 케이비에스 라이프 채널을 찾아서 마이리틀 히어로를 시청할 때 화면 상단의 채널 로고와 프로그램 로고가 포함된 방송 화면을 찍은 후에 문자 샵 칠칠삼삼으로 발송하면 응모가 완료되는데요. 백 원의 문자 비용은 발생한다고 전했습니다. 응모 기간은 구월 이십팔일 목요일 오후 한 시부터 시월 이일 월요일 오후 다섯 시까지이며 당첨자 발표는 시월 십칠일 화요일 케이비에스엔 공식 홈페이지에 공개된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뉴스는 핵개인 관련 소식입니다. 한 언론사는 대한민국 빅데이터 전문가인 송길영 대표의 칼럼 기사를 소개해 주었는데요. 핵개인이라는 새로운 단어를 언급하며 임영웅 팬덤의 신드롬급 활약과 새로운 문물에 적응하는 변화에 대한 언급을 해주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올해 서울올림픽 체조경기장에서 열리는 임영웅 콘서트에 결집한 화력은 모두를 놀랍게 했다면서 최대 만 오천 명을 수용하는 장소에서 엿새 동안 진행되는 콘서트 좌석을 짧은 시간에 매진시키며 공고한 팬덤을 보여주었다고 언급해 주었네요.
그러면서 이번 티켓팅은 정말 다양한 연령층이 가세했는데 온라인에 서툰 장년층을 위해서 자녀들은 물론 자녀의 도움 없이 스스로 티켓팅을 해보자고 하는 중장년층이 생겨나며 새로운 디지털 환경에 적응하려는 변화의 모습을 보였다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실제로 새로운 사회의 규칙에 익숙해진 중장년층은 앞으로 다른 콘서트와 행사에도 자연스럽게 참여할 것 같다며 이번 티켓팅은 바뀐 사회에 맞추어서 본인의 삶 범주와 형식을 맞추는 노력으로 인정받아 미디어에서도 큰 주목을 받았다고 전했네요. 결국 그동안은 새로운 시대의 문화를 적극적으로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었을 뿐이지 만일 기회만 있었다면 어렵지 않게 배우고 적응하는 중장년층이 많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며 빠른 사회 변화 속에서 소외되고 있는 분들에 대한 배려 역시 필요할 것 같다는 의견을 전했네요. 특히 스마트폰 앱으로 고속철도 열차 티켓을 구하지 못해 직접 역으로 와서 현금으로 사려고 해도 이미 매진으로 허탈해진 노인과 같이 도움을 얻을 수 있는 사회적인 자원이 부족한 부분들을 위해 영웅시대같이 연대를 통해 자발적으로 배움과 가르침을 나누는 모습을 보여주면 좋을 것 같다는 의견을 전했습니다. 한편 영웅시대 팬덤을 응집시키는 것은 음악이라는 것도 눈여겨볼 부분이라고 전하면서 뇌과학의 한 논문에 따르면 우리는 나이가 들면서 좀처럼 새로운 음악을 듣지 않는다면서 플레이리스트를 열어보면 그곳에 나이가 고스란히 보인다는 이야기가 있다고 전했는데요. 안정감과 관성 때문이라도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이는데 완고하다는 사실에 당혹감이 들기도 하지만 영웅시대 팬덤은 이와는 달리 새로운 음악을 늘 듣고 새로운 즐거움을 찾아 더욱더 젊어질 수 있었다면서 단순히 새로운 규칙을 받아들이고 지금의 세상에 따라가는 것을 넘어서 새로운 음악을 들으며 자신의 가장 빛나는 시기로 되돌아간 분들은 새로운 행복감을 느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사회가 분화하며 더 잘게 쪼개지고 흩어지고 홀로 서게 되는데 이러한 주체적인 개인을 핵개인이라고 정의한다며 누군가의 팬이 되어서 젊어지고 연대로 결속한 영웅시대 팬덤은 어떤 면에서는 그들의 자녀보다 더 젊게 살며 스스로를 돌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지 모른다면서 이처럼 스스로 돌보고 함께 적응하며 세대와 관계없이 수많은 개인들이 늘어나며 핵개인으로 거듭날 것이라고 전해주었네요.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영상 보고 내용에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와 알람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도 꾹 눌러서 응원해주세요. 매일매일 임영웅님의 즐거운 소식 만나실 수 있습니다. 추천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